아마존에 이어 지구의 두 번째 허파로 불리우는 보르네오숲. 숲에선 팜 열매 수확이 한창이다. 이 열매가 바로 친환경 에너지로 주목받는 팜오일의 원료다. 그런데 각종 희귀 동식물의 보고인 보르네오 원시림은 곳곳이 불타고 파헤쳐진 상태였다. 오랜 세월 숲을 지켜왔던 거목들 대신 팜나무들이 온통 숲을 점령했는데 지금 이 숲에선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 남쪽으로 인도네시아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말레이시아 사바주. 최근 이곳에 불고 있는 팜오일 개발 산업의 열기를 보여주듯 어디서든 쉽게 팜나무들을 발견할 수 있다. 사바 지역의 한 팜오일 가공 공장. 말레이시아 정부가 운영 중인 이 공장에선 인근 농장에서 수확한 팜 열매들로 팜오일 제품을 생산하고 있다. 팜오일은 말레이시아의 주요 자원이다. 말레이시아 정부는 지난 구십 년대 초부터 팜오일 위원회를 만들어 정부 차원에서 팜오일 관련 산업을 육성 관리해왔다.
We will process uh, the fruit at the seven hundred metric ton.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는 세계 팜오일 생산량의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원래 팜오일은 주로 식용이나 화장품의 재료로 사용됐던 것. 그런 팜오일이 새롭게 주목을 받게 된 것은 바이오 연료의 원료로 쓰이면서부터다. 현재 유럽에서 쓰고 있는 바이오 디젤 대부분이 바로 팜오일로 만들어진 것이다. 석유보다 탄소 배출량은 삼십 퍼센트나 줄여주면서 값도 싼 팜오일은 화석연료를 대체할 가장 이상적인 미래 에너지로 여겨지고 있다. 이에 탄소 배출 규제를 앞둔 이유 국가들이 앞다투어 바이오 디젤에 대한 보조금 제도를 도입하면서 유럽 국가들이 말레이시아 팜오일의 주요 수출 시장으로 급부상했다. 이젠 해외 유명 기업들의 직접 투자도 활발하다. 국내 기업들 또한 발빠르게 나서고 있다.
Investor, uh, those who want to involve uh, in invest in plantation, and they can um, no, in, invest in those things. But the only thing that the government can provide is in terms of land.
현재 사바 지역에만 약 백이십만 헥타르에 이르는 광대한 면적이 팜나무 재배지로 조성돼 있다. 그런데 대부분의 팜 농장은 현지인이 아닌 확연한 해외 자본 소유의 플랜테이션 형태. 이곳 팜 농장 역시 마찬가지다. 이제 막 우기로 접어든 농장에서 올해 마지막 팜 열매 수확으로 분주한 이들은 모두 인접한 인도네시아에서 건너온 이주 노동자들이다. 노동자들에겐 하루 정해진 수확량이 있다. 약 일 톤의 할당량을 채워야 일당을 받는데 온종일 일해도 할당량을 채우기엔 역부족.
그 때문에 어린 자녀들까지 동원되고 있었다. 큰 것은 무게가 십 킬로그램이 넘는 팜 열매를 나르는 일이 어린 아이들에겐 버겁기만 하다.
Kamu rekam di sini, di mana kamu pasang nanti?
그런데 취재진의 접근에 잔뜩 긴장한 사람들.
Pasang di Korea lah. Atau di T V, T V Malaysia kah apa?
청년은 이름을 묻는 질문에조차 답하지 못했다. 취재진은 아까부터 노동자들을 지켜보는 남자를 발견할 수 있었다. 그는 이 농장의 감시인이었다. 노동자들은 농장주가 제공하는 인근 숙소에서 생활한다. 이 비좁은 오두막에서 모두 팔십 명이 넘는 노동자와 그 가족들이 생활하고 있다.
Kira overtime ni kerja lebih masa lah. Lebih masa kalau di sini kadang sampai enam lebih. Oh, di sini sebenarnya di sini selama saya kerja macam kerja di sini belum kira oke lah di sini.
인도네시아 월평균 임금인 십만 원에 비하면 적지 않은 돈. 하지만 실상은 달랐다. 겨우 감시에서 벗어나자 어려운 사정을 털어놓는 노동자들.
Uh, empat bulan baru gaji. Lepas itu kami empat bulan baru gaji, makanan pun dia order pun kami separuh mati juga makan. Kami pesan apa. Lepas itu gaji dia mulai tiga empat bulan sudah kami ambil gaji.
이주 노동자들은 농장 관리인에게 여권과 신분증까지 빼앗겨 마음대로 농장을 벗어날 수조차 없었다. 사실상 깊은 정글 속에 갇힌 채 온종일 고된 노동에 시달려야 하는 사람들. 이른 새벽부터 하루 열 시간이 넘도록 일하고 이들이 받는 실제 임금은 십이 링깃, 우리 돈 사천 원 정도다. 맨몸으로 빽빽한 밀림 속에서 일하다 보니 손과 발은 온통 나무에 찍히고 긁힌 상처투성이다. 무거운 팜 열매를 짊어지고 넓은 농장을 하루에도 수십 번씩 왕복하는 노동자들. 게다가 십 미터가 훌쩍 넘는 팜나무 꼭대기에 달린 열매를 따는 일은 결코 쉽지 않았다. 떨어지는 열매에 맞아 다치는 일은 일상이 되어버린 지 오래. 장대 끝에 달린 칼날이 떨어지는 아찔한 사고도 종종 발생한다.
Uh, itu itu pun pergi hospital pun bukan majikan dia tanggung. Uang itu kami kumpul-kumpul uang lah, bawa ina antar itu kawan pergi hospital. Sendiri obat pakai uang keringat kami, majikan dia tidak mau tanggung sama kami.
팜 농장 노동자들이 감수해야 하는 위험은 그뿐만이 아니었다. 취재진은 유독 팜나무 주변에만 풀이 자라지 않는 것을 발견했는데,
Kenapa kenapa tiada rumput sini nih?
Di spray bah, diracun.
Di spray, diracun.
Iya.
Oh.
Tidak bawa.
팜나무 열매가 더 많이 맺히도록 독성이 강한 화학 비료를 주기적으로 살포하고 있는 것. 하지만 장갑도 없이 맨손으로 이 모든 작업을 해야 하는 이들에겐 불평조차 허락되지 않았다.
You know, companies refuse to pay their salary full. So when they complain, they just lodge a uh, report to police and they get arrested. And the company uh, doesn't have to pay any single cent.
이주 노동자들의 숙소는 도로에서 한참 떨어진 깊은 밀림 속에 위치해 있다. 전기나 수도 같은 기본적인 편의시설조차 마련되어 있지 않은 건 당연한 일.
One family.
농장주의 운반 트럭 외엔 다른 교통수단이 없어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는 것은 생각조차 할 수 없다.
Aduh, kalau mau ongkos balik, sedangkan kerja gaji pun tidak cukup, makan pun juga setengah mati, mau beli ini beli itu, mau urus anak pun tidak cukup sampai dengan gaji.
Bukan sebab tidak boleh lah, tidak tidak tidak.
Ya, boleh.
남자들이 농장에서 일하는 사이 여자들은 온종일 숲에서 땔감을 구해야 한다. 식수는 빗물을 받아두었다 사용한다. 끼니는 농장주가 가져다주는 약간의 쌀과 부식거리로 해결하고 있지만 대식구가 먹기엔 턱없이 부족한 양. 늘 영양 부족과 배고픔에 시달리는 아이들. 그런데 이렇게 형편이 어려운 데는 또 다른 사정이 있다고 했다.
Potong pas, kami dua orang gandeng jadi satu ribu dua ratus lima puluh. Tiap bulan potong satu ratus, satu ratus lima puluh. Ya, sedangkan gaji kami kalau kerjanya satu hari delapan ringgit.
그나마 얼마 되지 않는 임금의 절반 이상을 불법 체류를 눈감아주는 대가로 농장주에게 떼이고 있었던 것. 더 나은 삶을 찾기 위해 힘들게 국경을 넘어왔다. 하지만 여전히 무일푼인 채로 보르네오 숲을 떠돌게 된 사람들. 다시 고향으로 돌아갈 희망조차 사라진 이들에게 남은 것은 절망뿐이었다.
Lama, dua puluh tahun sudah lebih. Saya punya anak masih kecil baru aku datang sini nih.
Oh, ini masih masa anak masih kecil lah.
Ya, ya.
Lahir di sini ya?
Lahir di kampung tapi masih kecil bah, baru empat bulan lahir aku bawa ke sini.
벌써 스무 살 청년이 된 아들. 하지만 청년은 그동안 단 한 번도 농장을 벗어나보지 못했다고 했다.
Macam mana pasal pasport kan ni company pegang kan, jadi kalau macam jaminan sudah mati, kalau company masih pakai lagi, pakailah itu mungkin. Kalau macam dorang tidak pakai sudah, begitulah <laughs> balik kampung lah kalau ada duit.
이곳에서 태어난 아이들에겐 여권조차도 없다. 말레이시아 정부는 팜 농장의 노동력 확보를 위해 이주 노동자들을 받아들였지만 그 자녀들의 체류 자체를 인정하지 않고 있다. 삼 개월 전 예쁜 딸아이를 얻게 되었다는 이 부부는 아직 아이의 출생신고조차 하지 못하고 있었다.
Give birth in a local hospital, you have no documents to say that which nationality you are. So that's why in Sabah, through years and years of uh, influx of illegal immigrants, we have all huge problem with regards to stateless children.
하지만 말레이시아 정부는 그에 대한 대책 마련도 없이 지금도 꾸준히 팜나무 재배 지역을 넓혀가고 있다. 그에 따라 팜나무 묘목을 키우고 있는 이곳 농장도 높은 수익을 올리고 있다.
Mengikut sekarang, mengikut keadaan umur, umur yang lapan sepuluh bulan ke punya umur, sepuluh bulan ke atas, dia punya harga dalam lapan ringgit satu pokok.
묘목 농장 역시 말레이시아 정부가 관리하고 있다. 그로 인해 비싸지는 묘목값이 이주 노동자들을 착취하는 또 다른 요인이 되고 있다. 사바주는 지금까지 다른 지역에 비해 원시림이 비교적 잘 보존됐던 곳이다. 하지만 말레이시아 정부는 최근 본격적인 사바 지역 개발 프로젝트를 발표하며 팜 농장을 확대해 나가고 있다. 벌써 깊은 정글까지 팜 농장이 속속 들어섰다. 이렇게 새로운 팜 농장을 조성하기 위해선 먼저 숲을 불태워야 한다. 사바 지역 곳곳에선 숲을 불태우는 광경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다. 거목들이 한순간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있었다. 최근 이 같은 팜오일 생산 과정의 문제점이 드러나면서 바이오 연료의 효과에도 의문이 제기되기 시작했다. 오히려 파괴되는 열대우림을 복구하는 데 더 많은 비용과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 문제는 그뿐만이 아니었다. 화학 비료와 공장에서 흘러나오는 폐수로 인한 환경 오염 역시 심각한 상태다. 하지만 선진국의 팜오일 수요가 증가하는 만큼 말레이시아의 팜 농장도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선진국에선 친환경 미래에너지로 각광받는 팜오일. 하지만 가난한 나라의 숲을 파괴하고 가난한 이들의 삶을 파괴하는 팜오일을 친환경적이라고 부를 수 있을지 다시 생각해봐야 할 것이다.